카피바라 분양가격 및 품종에 대해서. 영리하고 사교적인 동물로 불리는 카피바라는 설치류 중에 가장 큰 품종에 속합니다. 몸집 또한 매우 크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 및 몸을 담글 수 있는 물웅덩이 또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키우는 부분에 있어 돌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카피바라 크기. 카피바라 크기는 60cm 이상이며 체중 또한 60kg 이상이 나갑니다. 카피바라 친화력 및 성격. 일반적으로 사람에게 길들여진 카피바라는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크지 않지만 일반 야생의 카피바라를 분양을 받아 길들이기에는 긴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위협을 가하거나 자극을 받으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물 수도 있지만 사람의 손에 길들여진 카피바라는 이러한 공격 행동이 덜합니다. 카피바라의 성격은 일반적으로 부끄러움과 동시에 차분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피바라를 길들이기 위해서는 생존 본능을 이용해 먹이를 제공하고 쓰다듬는 행동을 통해서 사람의 손길에 익숙해지도록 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쳐야만 이외에 앉는 행동 및 이동을 하는 등의 행동이 가능합니다. 우선적으로 카피바라가 신뢰할 수 있도록 기다려야 합니다. 카피바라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한 쌍으로 키워야 합니다. 그러나 수컷 카피바라의 경우 같은 동성의 무리가 많으면 영역을 지키기 위해 싸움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 암수 모두 땀샘을 가지고 있으며 암수 모두 자신의 항문에서 나는 냄새를 이용해 영역을 표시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카피바라 환경. 카피바라는 중남미 야생에서 살았던 품종이며 지속적인 수분이 필요합니다. 물이 고여 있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무리로 된 카피바라를 볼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의 발에는 물갈퀴가 달려있어 수영에 최적화되었으며 숨을 참고 5분 정도의 잠수가 가능합니다. 풀이 많은 지역을 좋아하며 이는 포식자에게 발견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이외 털이 얇고 땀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체온 조절이 힘들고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 진흙을 바르기도 합니다. 카피바라의 주거지의 크기는 365x 610cm 이상의 넓은 공간과 더불어 위로 넘어갈 수 없는 최소 120 이상의 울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카피바라가 수영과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깊이 90cm가 되는 웅덩이 및 그늘진 공간이 필요합니다. 물에 뜰 수 있는 나무와 같이 쉽게 안전한 물품의 장난감 또한 필요합니다. 카피바라 특징. 카피바라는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다양한 소리를 내어 서로 소통을 합니다. 찡찡대거나 킁킁, 휘파람 및 비명, 기침소리 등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키워지는 카피바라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를 진정시키거나 안심시키기 위해 이러한 소리를 모방할 수 있으며 이러한 스트레스 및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분양을 받을 경우 한 쌍 이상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카피바라 먹이.
카피바라의 먹이는 제한적이며 약 3에서 6종의 식물만을 먹습니다. 일반적으로 건초를 많이 먹기 때문에 카피바라 전용 건초로 오차도와 티모시 건초를 먹입니다. 설치류 및 카피바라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할 뿐더러 이빨을 유지시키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카피바라 또한 설치류와 동일하게 이빨이 계속해서 자랍니다. 건초와 풀, 나무 등은 카피바라의 치아를 건강하고 청결하게 만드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 치아가 많이 자랄 경우에는 입이 변형되고 통증이 유발될 수 있어 먹이를 먹는 등의 일상적인 생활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이외에 카피바라에게 비타민C가 들어있는 영양제를 먹여야 합니다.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발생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결핍이 되면 괴혈병의 위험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당근, 사과 등과 같은 과일 및 야채에서 섭취할 수 있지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 또한 먹여서는 안 되며 설탕 및 당분이 들어있는 먹이 또한 피해야 합니다. 카피바라 건강. 카피바라는 건강한 편에 속합니다. 대부분의 설치류와 마찬가지로 카피바라는 호흡기 감염 및 진드기 및 이와 같은 해충의 감염에 취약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주거 공간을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자체적인 비타민C를 생산하지 못해 괴혈병의 위험 또한 있으며 카피바라가 무기력해 보이거나 먹이를 잘 먹지 않는다면 소화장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카피바라 분양가격은? 카피바라 분양가격은 해외의 경우 최소 1,000에서 3,000달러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화로 120에서 340만원 이상의 가격대입니다. 암컷의 경우 일반적으로 더 비쌉니다. 국내의 경우 카피바라를 전문적으로 분양하는 곳이 없으며 대부분 수입대행으로 해외의 가격보다 비싼 300만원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